Top 간다. 정글 못 해먹겠다 더 이상. 싫어. 올라프? 재밌겠다. 와라. 사나이 컨테스트를 해보자. 참고로 top에서 올라프 만나서 져본 적이 없어. 올라프가 은근히 쉬운 게 그 라그나로크를 써버리면 지도 세게 맞아갖고 터지더라고. 근데 오히려 딴 거에 비하면 올라프가 쉬워. 자, 이런 소리 하고 이제 탈탈 털리면 어떻게 invade 한번 붙을까? 이게 서로 센데? 서로 올라프, 올라프 노틸, 우리는 트라움. 가자. 이거 왜 안 와? 정글이 찾아하네. 저런 경우도 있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, 신드라로 노리는 게 낫지. 카드 안 돌겠다. 도네? 그러면은 올라프는 망했습니다. 텔도 아니고 스펠도 없고. 음, 갈게. 저걸 뺏어야 돼. 이거 뺏는 쪽이 이 게임 먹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이긴 것 같다. 게임이 이 분 만에 끝났네요. 여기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이거는 그냥 올라프가 망하고 시작한 거라 뭐 보여줄 수가 없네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그브가 왜 망했어? 정글이 사람이 아니가, 아닌가 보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하... 펠도 아꼈고 이러면 올라프는 들어오면 뒤집니다. 저거는 못 잡으면 안 되지.
제압되었습니다.
완전 천라지망을 친 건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라. 폴카. 음, 내가 먹는다. 와서 먹어 임마. 알았으니까. 나도 탈진 있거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거까지 밀어. 이거까지 밀라고. 특패 저 비에고 미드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원래 죽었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원래는 절, 정령은 정글이 먹는 게 맞지. 정글이 먹는 게 맞는데 먹을 만큼 게임을 잘하는 것 같지가 않아서 그냥 내가 먹었는데, 올라프는 할 게 저거 그냥 합류해서 그냥 몸으로 대고 있는 거밖에 없어. 이제는 다 박아놓고. 오, 잠깐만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저기 안 죽어? 그거 궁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걸 플래시로 마무리를 한 게 맞니? 옆에 그 맞네. 얘는 조밥인데 옆에 누가 있을지 모르니까. 상대는 이렇게 되면 완전히 답이 없어요. 왜냐면 얘는 텔도 아니야. 그러니까 애초에 올라프가 스펠 저렇게 든 거는 최소한 라인전은 자기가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로 간 거거든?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이제 운영도 못하게 해버리겠다 이런 건데, 이렇게 됐으면 이제 뭐 어우! 오우 쉣. 아, 아까 궁 써서 미안해. 그러면 드레이븐은 죽었어? 죽어! 너도 죽어, 새끼야. 어디서? 도구 새끼가 어디 탑라이너한테. 이러면 자연스럽게 바론. 설마 이 대 삼 털린 거 아니지? 나 궁도 써줬다. 그 연계 좋았다. 와, 그레이브즈. 아니, 이 친구 이거 좋은 놈이었잖아. <laughs> 나한테 전령 스틸 당했는데 이걸 준다고? 너 호구니? 요즘 세상에 저런 젊은이가 있다고? 먹던 거 내려놓고 꺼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얘기했지. 먹던 거 내려놓고 꺼지라고. 안 그러면 험한 꼴 본다잉.
학살 중입니다.
그거 화끈하네. 십 대 청소년 같은데? 아, 죽었어.
제압되었습니다.
괜찮아. 드레이븐을 아까 죽여놔서. 이게 top이 올라프가 유체화 탈진 들고 이거 라인전 이꼴라면은 기억에 오래 남거든. 일로와. 올라프가 뒤를 보인다고? 올라프가 뒤를 보인다고? 왜 적 더블 킬이야? 너 궁 쏘면 너 죽어? 안 죽잖아, 이 상놈의 새끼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니 어떻게 이렇게 사 대 빵이 떠? 아니 무슨 짓을 하면 이게 사 대 빵이 나올 수가 있냐 이거. 꼭 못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잘 큰 top이 한타 와서 한타 안 쓸어준다고 앵알앵알 대는데, 잘하는 top은 특히 카서스는 합류를 안 하면 안 할수록 좋은 거야. 이런 상황이 나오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.
학살 중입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뭐야 이거.
바람이
일로 와.
뛰고 있습니다.
이거 좀 막아줘! 막아줘!
제압되었습니다.
아 그래, 올라프가 막는 게 낫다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가엔까지 빼고 죽인 거라 좀 크다 이번 건. 뻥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또 터졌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너는 가자.
마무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몇 번을 던지는겨? 그러니까 뭐 노틸한테 한 쿨에 죽는 것 같은데 신드라랑 피할 자신이 없으면 그냥 뒤로 빼면 되는데 꼭 객기를 부려요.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 진짜.
제압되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쏴! 그렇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거 쳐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
줄놈이 그냥 사닥전하고 한 특패 줍시다. 와, 이씨, 잘못 줬어. 이거 졌으면 나 마우스 던졌지, 이 판은. 넌 머리카락이 없으니까 먹어라. 이건 세나 파이크는 웬 묵은본 조합이냐? top에 이거 사일러스 박룬 들고 올 수도 있겠다. top 비에고인 줄 알고. 아, 이거 사일러스는 무슨 생각으로 버프해준 건지 모르겠네. 이해가 안 되네. 이렇게 아지르면 또 답답한 게임 되겠네. 믿으면. 뭐 후반 가면은 뭐 삼인방 바론 잘 녹이고 대치 괜찮아 보이고 하니까. 근데 오공이랑 노틸러스가 밀고 들어오면은 답이 없어 보이네. 가보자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너 모습을 보여줬다. 뭐야 이거.
퍼스트 블러드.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얘 뭐하냐 세나는. 늦게 오더니 얼타네. 지가 늦게 와서 손해본 거는 가라기는 이해할 리가 없지, 그런 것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득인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이득이겠네.
적을 처치.
웨이브 다 박았다. 근데 원래 이렇게 싸우면은 사일러스는 카서스가 이길만 했거든? 버프가 좀 크네. 그냥 들어오는 데미지가 너무 크다라는 게 느껴져. 이미 못 빼 여기까지 왔는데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중간에 망고 하나 섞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아, 너무 못 맞췄다 이건. 들어오면 탈진 매겨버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미니언 동시에 세 마리를 그냥 top에서 킬은 많이 나오는데 이게 다 삼 킬이 다 사일kill이라 돈은 안 쌓이네. top은 이 렙 차나죠 지금. 사일 퍼블 먹고 시작했는데 사일이 쫄았네 이제. 사일이 쫄면 편해. 가면 이거 한 방에 날리면 되는데. 와드가 있네 임마. 미니언이 너 치잖아.
적이 적에게 당했습니다. 당했습니다.
쫓아가. 세나 풀도 있잖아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꿀.
제압.
뭐야 이거.
스턴! 방금 좀 크게 터졌다. 이거 이러면 사일러스가 top도 못 지키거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사일 이제 태어났고 나머진 다 아래고 탈진도 있으니까 미는 동시에 싸우면 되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 있잖아. 내가 망구를 샀거든. 이럴 줄 알고 사일러스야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럴 줄은 몰랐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이러면 이득이지. 뭐 제압 들어간 것도 아니고. 야, 내가 먹을게. 최대한 사이드 게임으로 해야 돼 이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조금만 어떻게 더 하면은 다 잡을만한데? 오공은 잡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대박났다. 이러면 이거 얼마짜리 전령이야?
학살 중입니다.
와, 이거 한방에? 산타까지 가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 양아치 같은 새끼.
마무리.
이게 사이드에서 카서스한테 밀리게 되면 벌어지는 일이야 이게. 뭐하냐 거기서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얘 정글은 진짜 못한다 게임. 계속 팀 턴 긁어먹고 제한 먹이고. 이거 잡으면 이제 바론 가면 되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
사일러스가 이게 딱콩을 맞다 보니까 이게 자신이 없어서 안 덤비더라고, 어느 순간. 그럼 못 이기는 거지. 이 게임이 초반에는 막 썩 유리하지는 않았는데 사이드 플레이 하면서 궁이랑 동시에 흔드니까 이 전령에서 대박이 났네. 그 전령도 솔직히 말하면 비에고 새끼가 내가 먹는다고 했는데도 이악 물고 옆에 응 내가 먹을 거야 이러던 거 내가 뺏어먹은 거거든? 그거 내가 안 먹었으면 어쩔 뻔했어. 진짜 그, 그 스노우볼이다. 상대하는 입장에서 되게 까다로울걸? 카서스한테 이렇게 사이드 털리면 본대는 되게 급하게 싸워야 되고, 그렇다고 사이드를 막자니 이미 사이드가 지금 주도권이 나가버렸고. 자, 가자 이제. 오공은 안 죽나?
제압되었습니다.
죽여. 싹 다 죽여. 싹 다 죽여. pentakill인가?
더블
아, 누구야?
제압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뭐 하나 뺏긴 것 같은데? 이거 부검하고 가겠습니다. 이거 신고해야 되니까 이거는. 원래 네 명이었나? 이건 부검 못 참지 이건. 딜량은 보나마나 뚫었을 테고, 비에고는 내 말대로 게임 이기면 안 되는 애가 이겼죠. 어디 보자, 누가 나의 pentakill을 도적질을 했는지. 아, 애초에 없었네. 노틸이 죽어 있었네 이미. 노틸 리포트 해야죠. 그 펜타 해야 되는데 죽어 있었던 죄로. 일단 비에고 신고해 주시고 펜타 뺏음.